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안 나온다. 비제이를 노력하고 있는 서재성입니다. 자, 오늘 할 탈출맵은 외국에서 만들어진 탈출맵입니다. 전 영어를 못하는데 거의 거의 그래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죠. 뭐지? 라운드 원이라 하고 고 이어 학교에서 영어 배울걸. 절로 한 방에 오 점프 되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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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응? 이득. <laughs> 뭐지? 뭐지? 이득이네 일단은. 뭐야? 제작자 뭐 왜 이래? 됐다. 응? 응? 음. 하나님, 부처님, 어, 뭐야? 안 죽었어. 뭔가가 좀 오류가 있는 것 같아. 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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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 다시 여기서부터야. 둘. 어, 잠깐만, 나 아까 사기술. 학교, 획. 어차피 안 죽어. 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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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절로 한 방에 뛰기, 오. 아. 후시딘. 학교. 엄마. 아, 뜨거, 아, 뜨거. 아, 잠깐, 죽, 죽지 마. 뜨거, 으, 뜨거, 뜨거. 요 케이크 부시는 그 즉시 나도 죽는다. 짜, 짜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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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할머니 부처. 와. 아, 나 저거 어떻게 깨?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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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안 되네.
현주 지금 같이 하고 싶어서 빡, 빡 같이 하고 싶은데 핸드폰 전원이 안 켜져가지고 못하고 있음. 응. 침대를 몇 개만 떼어가자. 좋은 생각. 두 개만 가져가면 되겠다. 좋은 생각. 예. 어차피 안 죽으니까 뭐. 한 칸이겠지? 저 케이크를 보면 한 칸 맞겠지? 어. 아까 됐다. 간다. 이구. 오. 에쿠. 아, 뜨거. 설치가 안 돼. 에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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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뜨거. 안 돼, 뜨거. 어, 뭐야? 나, 나 죽었었나? 퍼, 헛, 둘, 서이, 서이, 다섯, 여섯, 일. 그리고 이렇게 자. 그렇지. 어? 망했다. 어쩔 수 없이 이걸 흙 팔 수밖에 없다. 응. 라운드 투 같은데. 돼. 라운드 투 맞나? 응. 왜 가능하나? 가능하네. 아, 뜨거.
아이고, 라운드 쓰리, 왜, 라운드 포? 뭐야? 왜 이래? 슉, 슉. 인기하는 게 더 쉽지. 아, 뜨거. 난 죽지 않아. 어, 아, 난 죽지 않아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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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어, 좀 지러고, 씨.
연주 빡쳤다. 슉.
끌어.
아, 난 죽지. 응, 버리지 말걸. 흙 버리지 말걸. 에라이. 자. 음. 어, 뭐야. 슛. 응. 죽지 않을란가? 오, 안 죽었다. 클라스. 학교. 이 몸의 클라스. 알랄랄라. 알랄랄라의 클라스. 아, 뜨거. 뜨거. 응, 끝났다. 금방. 쇼, 쇼, 쇼. 아, 아, 달리기가 안 됐어. 난 죽지 않아. 음, 음, 음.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. 지금 밤이니까. 여러분도 생각한 게 맞습니다. 저한테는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. 지금 밤이지 않습니까? 침대를 이용해. 음이 침대를 이용하는 것입니다. 자, 여기서 세이브.
죽으면 이제 여기서 태어난다. 뜨거. 아, 뜨거. 어, 뭐야. 난 죽지 않아. 크리에이티브? 응? 여기 진짜 함정 같아, 진짜. 나는 죽지 않아. 요, 야마카시. 더. 야. 능력. 라운드 사. 능력을 썼다. The end. 응?
소영아! 음. 이것 좀 갖다가 잠가놔 줄래? 금방 갔다 올게.
뭐야? 저 밑에는 왜 뼈다귀가 있어? 요, 요 근처에 있었는데. 아, 이렇게 해서 먹기도 했는데. 어디요? 어, 저기 있다. 저기도 있네. 뭐야?
너도 숨어있다.
드디어 동생이 들어왔다. 근데 하지만 이 판은 아니었다. 그럼 여기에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